네, 경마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월 이십일일 금요경마 박종혁의 승부조교 시월 넷째 주입니다. 금요경마 시작을 하겠고요. 이번 주 금요경마는 이제 출전 두수가 좀 많아요. 일 호 경마는 출전 두수가 좀 없는데 금요경마는 출전 두수가 조금 있고, 어, 적절한 편성이라고 생각이 돼요. 아주 혼전도 아니고 그렇다고 너무 저배당 경주들이 이제 많이 포진된 뭐 그런 주간도 아니고 해서 금요 경마는 지금 시월달 들어서 박종혁이가 굉장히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 이번 주도 좀 좋은 결과가 기대가 됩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또 제주 경마, 예, 박종혁이가 아주 뭐 굉장히 예, 높은 적중률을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오십 퍼센트 이상의 예, 적중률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번 주 제주 경마도 역시 좋은 내용을, 어, 현장에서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난주 금요 경마는 아주 뭐 다적중, 예, 그리고 이제 승부경주, 어, 전부 다 잡았던, 예, 그런 이제 주간이었어요. 어, 토요일, 일요일보다 오히려 최근에는 금요 경마가 내용이 상당히 좋더라, 어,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어, 팬 여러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아, 토요일, 일요일도 이제 임팩트 있는, 에, 그런 적중들이 계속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박종혁이가 서서히 지금 가을철 되면서 피치를 올리고 있구나, 어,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꽤 계실 겁니다. 아, 지난주 금요일 날, 어, 좀 인상적인 적중은요, 아, 오전장에는 이제 무난한 적중들이 좀 이어졌었고요. 어, 오경주였죠. 그 슈퍼 짱짱이, 어, 제가 그 마천지론이었던가요? 삼 번마? 예. 그 말이 지난번에는 이제 마천지론을 놓고 갔었는데 똑같은 조건이 일 번, 삼 번 게이트. 근데 이제 슈퍼 짱짱이가 지난번에는 말이 아니었고 이번에는, 어, 무조건 이긴다. 마천지론 무조건 이긴다. 그 모멘트를 적중으로 연결을 시켜드렸어요. 예. 배당이 쌍승식이 오십이 배가 나왔고 복승식이 이십칠 배가 나왔는데, 어, 정확하게 연결을 시켜드렸고, 어, 이어지는 이제 육경주도 좋았죠. 테리아테일과 부활의 반석 한 방으로 적중을 드렸었고, 어, 뭐 후반부 역시 계속적인 적중을 끌어냈습니다. 어, 끝판 부스터의 황제의 탄생, 마지막에 이제 기가스피드, 우리가 이제 벌마의 실이 말머리가 좀 힘든 마필이다, 그런 말씀을 제가 방송에서부터 드렸었고요. 다른 마필 축으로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기가스피드하고 이제 벌마의 신이 역시 부러지면서 삼십 배짜리 배당이 마지막 경주, 복승식만 삼십 배입니다. 마지막 경주에 적중이 되면서 또 마지막 경주 좋은 결과로 마무리가 됐었던 지난주였고요. 어, 이번 주 승부처는 사, 오, 팔, 십 경주 예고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경주 당일 전날, 어, 그러니까 목요일이죠. 여러분들이 뭐 방송을 목요일날 보실 텐데 밤에 이제 텍스트를 보시면은 어, 조금 더 보강이 돼서 승부처가 나와줍니다. 이렇게 텍스트 예상도 조금 바뀔 수가 있는데, 일단은 방송에서 말씀드리는 거는 전반적인 이제 조교 상태, 그리고 이제 어, 현장 상황을 보자. 제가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추천마 한두 정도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데, 꼭 그 추천마를 놓고 또 현장에서 가라는 법은 없기 때문에 그 상황들이 이제 바뀔 시점, 텍스트 예상도 잘 보셔야 될 거고, 어, 역시 현장이 가장 중요합니다. 현장 상황. 어, 부산 경마 역시 어, 승부 의지에 대한 부분도 확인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물론 박종혁이가 이제 그런 부분들을 무시하고 현장 감을 살릴 때들이 굉장히 많아요. 왜 그러냐면 요새는 이 정보라는 게 돌고 도는데 역정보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그 부분은 박종혁이가 항상 경계를 하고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사실 지금, 지금 시대에 정보만 가지고 누구한테 남한테 들은 거 가지고 경마를 한다는 거는 저는 상당히 좀 어리석은 행동이다, 이렇게 판단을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박종혁이가 뭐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일단은 어, 여러분들께서 조교 상태 가지고 일단은 박종혁이 함께 이렇게 호흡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 경주로 들어가겠습니다. 메인 승부처는 팔 경주입니다. 천 미터 경주고요. 열두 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일 번이 일단은 뭐 조건이 워낙에 좋죠. 가보퀸즈가. 뭐 이바피를 지금 추천을 드려가지고는 이 방송을 보는 의미가 전혀 없을 겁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이 번 벙글벙글이 외곽에 붙여놓고, 우승천지라고 하는 추입 마필 외곽에 붙여놓고서 강하게 몰아주면서 이제 근성 보강. 삼 번 샤프오프도 어, 연일 아주 강력한 훈련으로 걸음을 늘리고 있고요. 사 번, 오 번도 역시 여-, 조교는 열심히 했는데 얘네들은 아직은 조금 역부족이다. 칠 번마 천지개벽. 이번 주에 조용배 조교사가 이 마필은 아주 공을 많이 들였습니다. 어, 칠 번마 천지개벽. 어, 이 집도 이제 승부의지라는 게 이제 왔다 갔다 하는 마방이기 때문에 현장 상황을 잘 봐야 되겠습니다만, 자, 파울로 기수를 기승을 시킨 걸로 봤을 때는 천지개벽이 지난주부터 이제 조교사가 직접, 어, 조교를 하고 마무리를 이제 파울로 기수가 하는 그런 모습에서는, 어, 승부를 하겠다라는 의지가 상당히 강해 보여서, 어, 조교로는 단연 이 칠 번마 천지개벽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외곽 쪽에 신비한 질주, 프라이즈킹 뭐 이런 마필들이 있는데, 아, 사실 뭐 팔 번하고 십이 번도 그렇게 눈에 딱 띄질 않아요. 그래서 지금 눈에 띄는 마필은, 아, 안쪽에 일 번, 이 번하고 해서 칠 번마 천지개벽, 칠 번 천지개벽, 조용배 기수가 직, 조용배 조교사가 직접 조교를 했던 칠 번마 천지개벽을 이번 경주는 현장에서 주시하자, 이렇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이경주고요. 천 미터 육 등급에 열두 마리입니다. 어, 여기는 일단은 인기마들이 좋습니다. 안쪽에 끝판 에어로, 어, 그리고 오 번 투투랩터, 육 번 동남럭키가 있는데, 그 외에는 이제 삼 번 우, 조이풀 스토리하고 십일 번마 우주정벌, 뭐 이런 마필들 도전 마필인데, 삼 번이 조금 낮았네요. 삼 번이 좀 낮았고, 근데 이제 지금 조교 때 보여지는 모습은 이 번하고 오 번, 육 번이 워낙에 좋다. 특히나, 어, 오 번마 투투랩터는, 어, 조금 더 안정감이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지금 이 번 같은 경우에는 아직 안 뛰어봤기 때문에 이 마필의 능력을 정확히 측정을 할 수가 없지만은, 어, 이 번도 지금 조교 때 뛰는 걸로 봐서는 주폭도 상당히 좋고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 번하고 오 번의 직접적인 비교는 아직은 안 돼요. 어, 실전을 뛰어봐야 아, 누가 세구나라는 거 정확히 아는데, 어, 조교로 봤을 때는 이제 이 번하고 오 번이 상당히 돋보였는데 안정감은 이제 오 번과 투투랩터 쪽에 좀 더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저는 오 번 투투랩터를 추천 마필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어, 삼 경주고요. 육 등급에 열두 마리입니다. 어, 조금 혼전기가 있는 레이스인데, 일단 안쪽에 지난번에 이제 나란히 삼 착을 했던 두 마리 메이저 댄스하고 드림에이스, 어, 둘 다 좋습니다. 좋고, 칠 번 데스티니가 이거는 조교 때 보면은 사실 크게 지금 마음에 안 들고 있는 마필입니다. 현장 상황을 좀 봐야 될 것 같고, 구 번 해성스타는 좋습니다. 근데 이 말이 이제 데뷔 전에 보면은 아직까지 실전을 잘 적응을 하지 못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걸음은 있는데 실전 적응이 안 되는 모습이거든요. 이제 외곽에서 지금 에, 지난번에 빠른 말이 많아서 그랬는데 이번에 빠른 말이 없기 때문에 선행을 가면은 이 마필 상당히 재밌겠네요. 구 번마 해성스타. 그 안쪽에 이 번하고 삼 번이 그렇게 빠른 순발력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매각 쪽에 지금 구 번 해성스타 가장 현장에서 주시를 해야 될 말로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제 십 번 리체라든가 십일 번 지봉영웅도 걸음이 늘고 있습니다. 십일 번은 이제 아무도 안 보는 마필인데 이 마필은 걸음 변화가 좀 왔어요. 그래서 배팅권에 데리고 갈지는 현장에서 좀 판단을 하겠고요. 일단은 안쪽 이, 삼도 좋지만은 구 번 해성스타 가장 관심을 가질 마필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경주는 천삼백 미터 경주로 펼쳐지고요. 국내산 육 등급에 열두 마리입니다. 사경주가 이제 오늘 첫 번째 승부처가 되겠는데, 지난번에 로열 루비를 제가 어, 추천을 드렸어. 현장까지 적중으로 연결을 드렸었는데, 로열 루비는 이제 껍데기가 까진 마필이고 어, 지난번 정도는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만은 거기서 이제 더 변화가 왔다 이런 정도의 느낌은 없어요. 자, 그런 가운데 우리가 놓고 때릴 마필, 놓고 때릴 마필 있습니다. 있습니다. 여기서 공개를 하겠습니다. 자, 사경주에 우리가 놓고서 한번 승부를 볼 마필. 지난번에도 추천을 드렸었어요. 근데 지난번에는 이성재 기수가 기승을 했는데 사 등을 했죠. 룩앤미, 차터드 드림, 평대 명분 이런 마필들 상대로 해서 사 등이니까 사실 약한 상대 틈에서 사 등을 했기 때문에 이번에도 좀 덜 팔리겠다 싶은데 역시 조영배 마방의 팔 번만 남방전설입니다. 일 경주에도 제가 천지개벽 조영배 마방의 마필 추천을 드렸는데 이 마필 역시 파울로 기수와 조교사가 번갈아가면서 조교를 하면서 걸음을 상당히 잘 올려놓은 마필입니다. 지난번에 휴양 직후였음에도 불구하고 박종희가 관심을 가졌을 정도로 이 말 걸음이 있는 마필이에요. 팔 번마 남방전설. 지금 보시면은 상대 자체가 강한 상대가 없는 상황이에요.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거는 찬스다. 팔 번마 남방전설을 놓고 어, 우리가 한번 승부로 가는 경주고, 이 남방전설은 힘이 좋은 스타일이기 때문에 주폭이 큽니다. 힘이 좋고, 그래서 늘어난 천삼백 미터가 거리가 더 좋다. 여기까지 말씀을 드립니다. 팔 번마 남방전설. 현장에서 큰 변수가 없다면은 팔 번을 놓고 우리가 첫 승부를 한번 들어가셔야 될 그런 상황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경주고요. 천 미터 오 등급에 열 마리가 출전합니다. 조금 머리가 아픈 경주예요. 예, 천 미터고, 어, 지금 도전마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안쪽에 마초명운부터, 어, 한담 루키, 메인 비카도 좋고, 어, 또 불꽃 청춘이라든가 레이첼, 어, 럭키 질주까지 상태 좋은 마필들이 꽤 많은데, 지금 상태 좋은 마필들은 외곽에 많이 포진은 돼 있지만은, 어, 역시 천 미터이기 때문에 안쪽 마필이 더 유리하다라고 봤을 때 순발력이 있고 게이트 좋은 일 번만 마초 명운은 기본적으로 가져가야 될 마필이다. 글쎄요, 어, 조교 상태로 좀 더 봤을 때는 칠 번하고 십 번이 조금 더 눈에 띄긴 했는데, 나머지 지금 오 번, 육 번, 뭐 팔 번 이런 마필들도, 어, 상당히 좋고 삼 번도 괜찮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경주는 혼전이 불가피해요. 자, 다만 이번 경주 조건상 배팅의 좀 중심을 잡고 갈 수 있는 마필이 일 번만 마초 명운이다 말씀을 드리겠는데, 어, 요 경주는요 현장 상황을 잘 보셔야 됩니다. 배당이 터질 가능성도 있어요. 있기 때문에 요 경주는 어, 현장에서 최종 정리를 하겠습니다. 도전마들이 많습니다. 일단은 일 번 마초 명운 말씀을 드립니다. 자, 육 경주고요. 천이백 미터 오 등급의 열 마리입니다. 어, 요 경주도 지금, 어, 편성 자체가 굉장히 좀 약해요. 어, 이십이 전 동안 세 번 입상, 입상한 아리까리, 구 전 동안 한 번 입상한 원더보이, 이런 마필들이 지금 인기마로 팔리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요 경주는, 어, 조교 상태가 조금 좋으면은 또 복병마로 떠오르면서 배당을 내고 들어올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이런 경주는 현장 상황을 잘 주시를 하셔서, 어, 배당 마권을 잘 연결을 시켜 주셔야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는데, 일단 조교로 보면은요, 안쪽에 아리까리 괜찮고 사 번 원더보이 요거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육 번 유아더 캡틴, 육 번 유아더 캡틴도, 어, 요번에 이제 걸음 변화가 좀 왔다는 느낌을 줘요. 지금 주행심사 재검 받고서 첫 출전인데 오랜 기간 휴양을 했는데 변화가 좀 왔다는 느낌을 주고 있고, 외곽의 강호 아이언이라든가 안쪽에 지금 아이언 마린, 아이언자 들어간 말들이, 어, 좀, 예, 걸음 자체가 많이 좋아져 있습니다. 그리고 십 번 레이디럭도 지난번에 좀 아쉬움을 남겼습니다만은 걸음 나쁘지 않아요. 자, 고만고만한 상황에서, 어, 눈에 좀 띄는 마필이 삼, 저는 삼 번하고 사 번하고 구 번, 그리고 이제 조건은 이 번, 어, 그리고 또 육 번만 유아더 캡틴까지. 아, 상당히 혼전이 될 수밖에 없죠. 안쪽에 해가 뜬다도 사실은 또 뭐 인코스이기 때문에, 어, 이 말도 좀 무시를 할 수는 없고 뭐 그런 상황인데, 일단 조교로 봤을 때 가장 좀 돋보였던 마필이 사 번 원더보이예요. 원더보이. 그러니까 이 말 자체는 지금 사실 조교 때 뛰는 거에 비해서 실전에서 좀 덜 나오는 그런 스타일인데, 그렇다 손 치더라도 요번 경주 편성이 약하고 조견이 워낙에 좋았기 때문에 이 마필을 우선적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자, 다만 육 경주 상당한 혼전이다라는 거 기억을 해 주시고요. 어, 현장에서 박정희가 역시나 분위기 파악을 잘 해서 좋은 배당으로 연결을 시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칠 경주입니다. 천삼백 미터 오 등급 경주고요. 열한 마리가 출전을 합니다. 요 경주도 지금 굉장히 혼전이에요. 중심이 없어요. 안쪽에 파크맨 조교 잘 해놨고, 삼 번 메이저 슬램도 지금, 어, 조교님 제가 보던 중에는 가장 좋아요. 그리고 순간의 법칙도 지난번에 이별을 했었는데 그 다실바 기수하고 좀 맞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이 말을. 어, 지난번에 굉장히 쉽게 들어왔어요. 초반 스타트를 잘 끊었다는 거고요. 어, 퍼스트 턴도 양호하고 최강 오피서는 점점 더 좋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고려의 꿈, 어, 이 말도 지금 지난번에 이제 바닥권이라서 안 팔릴 텐데, 어, 지금 보면은 인기마들이 이제 승급마들이 꽤 많아요. 예, 승급마들 상대로 해서는 경쟁력이 충분히 있고, 십 번마 인디언 킹도 지난번에 뭐 선행을 가서 쉽게 입상을 하긴 했지만은, 어, 이번에도 상당히 좋다, 이렇게 좀 볼 수가 있습니다. 육 번하고 구 번 이런 마필들도 양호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요경주, 자, 충마도 없는 상황에서 도전마가 많다. 이런 경주는 무조건 배당 쪽으로 연결을 시켜 주셔야 되고요. 결국은 현장에서의 충마 선정을 잘 하는 것이 이번 경주의 가장 좀 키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저는 삼 번 메이저 슬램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이 말이 지금 기복은 있지만은 능력이 없는 마필은 아니에요. 그 유월 이십사일 날 보면은 피스베리라든가 꼭대기, 뭐 파워컵스 이런 마필하고 뛰면서 어, 외곽 돌고 오경환 기수가 이 위를 하면서 이 말이 결국은 그때 프리러닝과 함께 동반 입상, 인기 오 위권에서 인기 이 위랑 입상하면서 어, 배당을 내주고 들어왔거든요. 근데 그때 상대들을 보면은 어, 이 편성에서 지금 안 되는 게 아니고요. 어, 상태도 그때보다는 더 좋다. 메이저 슬램이 지금 천삼백 미터인데 초반에 전개만 잘하면은 요거 상당히 재밌습니다. 삼 번마 메이저 슬램 일단 말씀을 드리겠고, 역시 현장에서, 현장에서 박정희가 좋은 마필들 잘 엄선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추천 마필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부산 팔 경주는 오늘의 메인 승부처가 되겠습니다. 음, 지금 얼핏 봐도 바다스타라든가 오하마, 지난번에 사 위를 했던 원더풀 캡틴, 뭐 그리고 선행 갈 수 있는 찬란한 에이스, 지난번에 조교 강추천 드렸던 마필이죠. 킹더 그레이, 지난번에 그 지난번에 부진했지만 태권 챔프, 어, 요 말도 지금 상태가 좋고 십 번 데빌킹, 십일 번 아리온 메탈까지. 에, 그리고 지금 뭐 구 번이나 십이 번도 더 좋아졌어요. 그래서 요 경주 굉장히 혼전이고 편성도 강한데, 자, 여기서 박종혁이가 여러분들한테 메인 승부다, 자신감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건 딱 하나입니다. 여기 충마가 있다. 충마가 있다. 충마가 있습니다. 있습니다. 어, 드디어 새벽 조교시에 걸음이 완전히 터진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이 마필이 좀 미완의 대기. 그러니까 말 자체가 모래를 맞으면 좀 안 뛰는 그런 버릇 때문에 레이스 전개 자체가 상당히 어려웠고, 어, 그동안에는 결정력이 좀 부족한 그런 모습을 계속 보였던 마필인데, 이번 새벽 조교 때 보니까 걸음 자체가 완전히 이 마필은 능력마의 모습을 하고 있다. 저는 사실 이 마필을 능력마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입상을 못했다. 그러니까 결정력이 좀 부족했고, 결정적인 이유가 뭐냐면은 모래 맞으면 안 뛰니까 전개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거예요. 스타트도 좀 안 되는 부분이 있고. 그러니까 근데 그 모든 게 이번 새벽 조교시 해결이 됐다라고 한다면, 이번 새벽 조교 때 정말 관찰을 했을 때, 야, 이거는 정말 좋아졌구나, 힙발이다, 속된 말로 이렇게 했을 때 이거는 승부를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팔 경주는 박정혁에게 자신감이 있습니다. 충마에 대한 자신감이 있어요. 후착은 사실 도전마들이 많기 때문에 현장에서 선별을 잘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은 정말 충마에 대한 강력한 확신이 있습니다. 덜 팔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주 그 녀석 놓고 메인을 들어갈 건데, 어, 전구멍 다 사도 돼요. 전구멍 다 사도. 배당 환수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요 경주는 꼭 여러분들께서 동참하셔서 같이 승부를 해 주십사. 제가 간곡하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어, 최근에 박종혁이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금요경마 성적이 좋습니다. 이 팔 경주가 분명히 결정타를 때릴 수 있는 그런 경주가 될 겁니다. 자, 구경주입니다. 천사백 미터 국사 등급의 여덟 마리죠. 어, 여덟 마리 뛰는데 짱짱한 편성입니다. 소나타존이라든가 오션라인, 로켓블레이드 이런 마필들이 뒤에서 오고, 앞에서는 중앙대로라든가 황금거탑 이런 말들이 버티기를 시도를 하는데 만만치가 않습니다. 자, 다만 조교로 보면은 지난번에 이어서 팔 번 로켓블레이드가 다시 한번 강한 의욕을 보이고 있더라. 이 말도 모래 맞으면 잘 안 뛰는 그런 습성이 있는 마필이기 때문에 외곽이 더 좋습니다. 로켓 블레이드. 일단 로켓 블레이드에 대한 승부 의지는 박종혁이가 확실히 읽어놨고요. 나머지 소나타존, 오션라인, 중앙대로 이런 마필들 좋은데 현장에서 잘 판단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팔 번 로켓 블레이드는 어 뭐 충마까지는 몰라도 현장에서 무조건 가져가는 마필로 여러분께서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자, 마지막 십 경주입니다. 천이백 미터 일 등급의 일곱 마리. 어, 일곱 마리 단출한 편성이지만은 경주를 들여다보면은 상당히 까다로울 수 있는 그런 경주인데, 일단은 삼 번 퍼스트 매지컬하고 칠 번마 트리플 파이브, 어, 누가 선행을 가느냐인데 제가 볼 땐 칠 번 트리플 파이브는 따라가도 됩니다. 따라가도. 트리플 파이브. 그만큼 좋습니다. 이 트리플 파이브는 어, 제가 볼 때는 지금 육 전 동안 전, 그 복승률 백 퍼센트인데요. 어, 이거는 장거리 가서도 뛰는 마필이에요. 이 말은 단거리뿐만 전천후형의 마필이고, 그래서 선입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 지금 보면은 감동의 바다나 디퍼런트 디멘션도 상태가 아주 좋습니다. 아주 좋아요. 그래서 사실은 뉴욕 블루가 이번에는 인기마로 팔리겠지만은 뉴욕 블루는 조금 위험하지 않느냐, 저는 뭐 이렇게 보고 있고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앞서는 트리플 파이브가 장악을 한다. 칠 번 트리플 파이브 추천 마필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추천 마필들은 하나씩이었지만, 어, 전 두수에 대한 조교를 다 짚어드렸습니다. 조금 조금씩 짚어드렸기 때문에 어, 이 부분들 잘 참고하셔가지고 현장에서 또 박정혁이와 함께 호흡을 하실 수 있는 분들은 꼭 호흡을 함께 해주신다면 금요경마 지난주에 이어서 계속적으로 좋은 결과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제주경마도 역시 제가 최근에 계속 피알을 하고 있는데 좋은 결과들이 계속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예, 그런 부분들 예, 꼭 여러분들이 숙지하셔서 박정혁이와 또 함께 해주시면은 어, 분명히 최근에 재밌는 결과 그대로 얻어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